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고객님께서 거소증 신청을 위해서 연락 주시는 경우에는 사전 절차로 국적상실 신고와 에프 포 비자 신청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러면 언뜻 이해하기 어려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소증 신청과 사전 확인사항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상 법무부 고시국가에 해당하지 않는 국가의 재외동포분들이 에프 포 비자, 거소증을 보다 쉽게 발급받을 수 있어 많은 연락을 주십니다. 고시된 국가가 아닌 외국 국적 동포 중 일정 자격에 해당하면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독일, 프랑스 등 다양한 국가의 재외동포가 에프 포 비자 발급을 의뢰하십니다. 거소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재외동포 비자 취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에프 포 비자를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구십 일 이상 체류하기 위해서 발급받아야 하는 신분증이 거소증이기 때문입니다. 재외동포 비자 원칙은 본인 국가의 대한민국 대사관에 신청하는 것이나 한국의 단기비자나 무비자로 입국하여 비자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만 거소증은 반드시 한국에 입국한 후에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본국의 대사관에서 에프 포 신청을 한다면 비자 발급과 거소증 신청을 별도로 하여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출입국 사무소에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비자 발급 신청과 동시에 거소신고도 할 수 있습니다. 비자가 승인되면 거소증 발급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도권의 경우 방문 예약일이 한두 달 밀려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절차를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과 접수 후 사 주 내에 거소번호만 나오면 해외로 출국도 가능하다는 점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거소증 문의를 주시는 경우 확인하는 몇 가지 사항 중 중요한 것이 국적상실 신고 여부입니다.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받고자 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국적상실이 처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많은 시민권자분들이 오해를 하는 것이 있는데 해외에서 외국 국적을 취득하고 나면 한국 국적이 자동으로 사라진다. 또는 별개로 한국 국적은 살아있고 내가 국적상실 신고를 해야만 사라지므로 국적상실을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데요. 대한민국은 원칙적으로 복수국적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해외에서 시민권을 취득하면 법적으로는 시민권 취득일에 대한민국 국적이 상실됩니다. 그러나 시민권 취득 여부를 대한민국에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한국의 시스템에는 대한민국 국적으로 계속 표기가 되는데요. 두 개의 여권을 교차로 사용한다던가 추후 가족의 취업이나 거주 문제로 본인의 시민권 취득 내용이 한국에 통보되는 경우 등 다양한 이유로 시민권 취득이 드러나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들로 해외 시민권을 취득하면 본인이 직접 대한민국 국적상실 신고를 해야 합니다. 국적상실 신고 또한 대사관과 출입국 사무소에서 가능합니다.
결론은 국적상실 신고가 완료되어야 재외동포 비자가 발급이 되며 해당 비자가 있어야 거소증 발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하면 국적상실 신고와 재외동포 비자 신청은 대사관이나 한국 출입국 사무소에서 가능하고 거소증 신청은 한국에 입국한 후 주소지 관할 출입국 사무소에서만 가능합니다. 거소증 발급 신청 시 제출하는 기본 서류 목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다만 나이 및 성별에 따라 서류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태백에게 의뢰하시면 아래와 같은 절차로 진행해드리며 일 회만 방문하여 제출만 하면 되도록 준비해드립니다. 저희 법인은 전국의 직영 지사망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너사와도 협업을 통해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께 빈틈없는 꼼꼼함으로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